이 봐봐. 게임 끝나고 추천도 안 해, 쌍놈 새끼들. 힐러 하고 열심히 힐 줘도 일단 그냥 그거
나도 안 하는데.
한 방이면 충분해.
딜러를 잘하기라도 하든가.
어리석은 제라르, 너 같은 여자를 사랑하고.
좀 잘하긴 할 것 같긴 한데.
넌 그 일을 몰라.
라인 진짜 개돌직쳐가지고.
적의 공격까지 30초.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어? 안 부서져?
매년 이맘때면 거미들이 놀러 나오지.
여기는 잠깐 하고 빼는 게 좋죠.
메르시 슈퍼 점프 어떻게 하는 거야?
시프트랑 컨트롤 같이 누른 다음에
공격력을
4.
살짝 뜰 때쯤에 점프 눌러봐.
나한테 관심 있어?
음.
공격이 시작됩니다.
쭉 앞으로 당겨질 때 거리 좀 있을 때 있는 게 편해 할 때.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달려볼까?
아, 오케이.
제가 함께합니다.
방벽으로 와라.
적이 절 공격해요.
Attention, tu me
방벽이 불안정하다.
전생도야 별 수 없.
방벽이 소멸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너 나 좋아하는구나?
아, 이거 아들이 진짜 앞에서
방벽을 유지할 수 없다. 내 방벽이 파괴됐다.
죄다 가리고 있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Un petit cadeau pour toi.
적을 포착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빠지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저기 다 보이고.
아나 2층 올라갔어. 디바 뒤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방벽이 곧 부서진다.
나한테 관심 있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겐지 있는데?
겐지 있으면 쪼지 마.
공격력 증폭.
겐지 쪼지 마. 숨어. 딴 데로 숨어.
그래?
일일이 맞서지 마.
아,
겐지 딸피.
잠깐 숨었다가 다른 데로 다시 빠지면 돼, 그냥.
영이여, 적들을 삼켜라.
이리
이게 위도우도 상대가 계속 너를 못 찾게 움직여 다녀야 돼.
아이, 탱커 3개야. 미친 거 아니야? 얘들아, 여기 빠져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방패 그따구로 들고 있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빼야 돼, 빼야 돼. 저거 맞췄냐?
내 성.
<laughs> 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응.
아, 진짜 공게이지 계속 차니까 이게 보지도 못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개웃기네.
안녕하신가?
Salut.
어쩌 탱커 몇 개야? 인생인가? 어허.
네. 에이, 한번 죽었네.
자기 안.
에이.
난 메르시로 그렇게 못 살렸더라. 계속 견제하고 있어.
나 계속 숨어만 있잖아.
그거 고마워.
어디가
남은 시간
아돈, 바카돈.
거점을
여기야, 적들을 삼켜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다리 안타깝다. 그치, 반피?
지원이 필요합니다.
쟤네 다 반피?
뉴턴과 사과처.
어, 예.
영웅은 죽지 않아요.
뭐,
아,
오지마, 오지마. 아. 빼면서 바로 내려오는 것 같아.
마침 필요했어. 너 나 좋아하는 거야?
누구? 총 던지고 걸. 아, 꺼놨지?
내가 겐지로 위도우 잡으려고 갈 때마다 되게 힘들었는데. 각이 안 나오는데. 총 먹으면 되네, 진짜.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Parfait.
징표를 남겼다.
아, 쟤네 다. 아, 거기. 아, 겐지공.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디바 딸피.
출격.
쟤네 탔어.
이런.
안 아파.
날 막을 순 없어.
피 없으면 얘기해줘.
못 와.
남은 시간 60초.
둠피랑 쥐새끼 왔어.
그지? 겐지 왼쪽에 보였더니 돌핀 것 같아.
어, 어.
아! 아니, 둠피. 나 뭐 한 것도 없는데. 걔한테 난리야. 디바한테 난리야. 공중에서 좌우로 움직여도 티가 안 나네.
한 번 더 해보자.
알겠다, 이거.
La veuve du Satois. 남은 시간 30초.
위도 나다.
너 나 좋아하는구나? 아,
아,
아무도 내게서
아, 나 왜 궁 썼지? 바꿀라고. 아, 진짜.
3명 동시
타친데 저거? 아나 어디 갈래? 빨리 갈라고. 아, 3탱이야. 뭐 3탱 오든이야.
장난 좀 쳐볼까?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 트레이서 하는 법만 알면은 겐트 비한 어느 정도 하고.
바짝 태워주지.
징표를 남겼다.
자리야 잘하네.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영웅 죽지 않아요. 저기에
아, 감도 너무 높아. 에임 너무 빠르다.
남은 시간
접근 금지. 접근 금지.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어?
패배.
야, 아무도 안 비볐냐? 에이, 진짜.
최고의 플레이.
<clears throat>
Personne ne.